이유라, 할머니 보세요. 잘 잤어? 어저께 할머니가 백설공주 얘기해줬지? 응? 기억나? <laughs> 설아는 자세가 왜 그래? 응? 그런 자세로 지금 게임해? 응? 야, 응? 부시시 부시시 꼬부랑 할머니가. 이 노래 뭔지 알아? 몰라? 들어본 적 없어? 없구나. 아, 시장을 같이 갔으면 좋았을걸. 만두, 수박. 맛있겠다. 이거 숙주. 뭐를 잔뜩 사가지고. 이거 뭐지? 바지락이. 너무 맛있어, 이거. 어떻게 냄새 하나도 안 나고. 한국 치킨하고도 다르다. 맛있지, 설아? <laughs> 유라도, 유라 밥 안 먹는데 이렇게 잘 먹어.
여기다가.
여기에 대추인가 봐. 대추하고 마야?
네. 그리고 그 샤오미가 한국어로 뭐지?
셔밍?
샤오미 그 노란색 조그만.
아, 좁쌀. 이걸로 무슨 요리가 될까? 바지락까지도 한꺼번에 넣을 거야?
아니.
얘들아, 왕할머니야.
呀，你是呀，你是呀，我，你是
아, 진짜 뭐, 중국말 못 알아들어.
给我看
유라야, 유라야, 할머니 인사해야지.
漂亮，快来看看，漂亮。
<laughs> 얼음이 그렇게 커?
왜这个我要看到开我的，这个给弟弟 来一个。
얼음이 그렇게 커. 이지야. 새우가 살아있어서, 와, 손 시려운데 그거를 먹어야 돼? 막 추운데 에어컨 틀어놔서. <laughs> 복도는 너무 더워. 여기는 삼촌네 집?
아니, 오빠 집.
오빠 집? 아, 오. 그냥 신발 신어도 되는 거야?
어, 근데 아직 청소 안 했어.
아, 성사.
아시는 요리 안 해.
집 구조는 세탁실을 따로 너무 빨리 하기 좋더라고요. 오.
아,
위층이랑 똑같아.
응, 똑같아.
그러면 오빠는 며칠에 한 번씩만 와?
오빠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음 주 월요일에 와서 이제 여기 와서 쉬다 가는 거야?
어,
아, 이 소파가 너무 좋아. 어저께 엄마 친구들 여기 와서 차 마시고 갔나 보다.
어, 네.
아, 여기서 차 마시고 바로 가셨구나. 설아야, 설아 머리 좀 묶으면 안 될까? 어머머, 지안아, 지안아, 왜 그렇게 좋아? 갑자기 뭐가 그렇게 좋아졌어? 이지안, 응?
자석이야 이거.
어?
자석이.
자석이야?
이거.
푸딩 다 먹었어? 주세요.
저야.
어?
하트.
하트예요. 하트구나.
이거 빨리 하나 의자 올리고 하나 둘 셋.
이제 배운 대로 해봐. 옳지? 엉덩이 손을 받쳐야지. 더 옳지. 위로 더 발끝 포인해가지고 하늘로. 설아는 됐어. <laughs> 유라 진짜. 야, 엉덩이 손을 받쳐. 허리로. 옳지? 오, 설아 된다, 된다. 발끝 포인해서 하늘로. 잘했어. 발레 5번 발이야. 5번 발. 그거 잡은 거 있잖아. 그게 바야. 유라 늘씬한데, 설아도 늘씬한데.
나 아까처럼 해보고 싶어.
아까처럼 한번 해봐. 옳지. 포인해서. 또 발 하늘로. 발끝이. 야, 엄자발가락이 하늘로 올라가야지.
이렇게.
<laughs>
앞으로 해줘.
마치 집의 무대처럼 여기는 돋아져 있네요.
아, 잠깐만. 아, 미끄러워.
어머니는 음식을 계속 만드시고
유라야.
지상 낙원이 따로 없네요.
자, 신발 벗고.
아이들은 춤추고.
야, 스파이더맨이야?
스파이더맨이야? 옳지?
밖에 태풍 온다. 태풍? 밖에 바람 엄청 많이 불어.
이 집이 164평이라고 하네요. 패션쇼 준비. 한 사람씩 나오세요. 설아 나이나이 봐봐. 워킹, 워킹. 한 발씩, 한 발씩. 옳지. 한 발씩. 옳지. 어우, 야, 유라 잘한다. 옳지. 다음 설아. 다음 설아. 다음 설아. 여기 관객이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 옳지. 무대 막이 열립니다. 막이 열렸어요. 짜자자잔. 옳지. 열리면서 한 사람씩. 천천히. 옳지. 설아 할머니 봐. 설아 나이나이 봐봐. 나와서 딱 허리에 골반에다 딱 잡고 손 허리에다 딱 잡고 잘난 척 도도한 척 고개 딱 들고 옳지. 그 다음에 발 어떻게 해? 옳지. 워킹으로 학처럼. <laughs> 설아 나와봐 이제. 설아 나온다. 얘들아 밥 먹자. 하면서 지안이 데려가야 되지. 새우랑 아 이거 베이징 오리, 북경오리. 이거 아니 뭐지? 지금 유라는 안 먹고 언니 새우 까는 거 찾아봐. 닭고기가 제일 맛있지? 베이징 카오야 너무 맛있어.
아, 진짜요?
이거. 걔도 시장에서 파는데도 이렇게 맛있어?
네.
와, 두부를 말린 거는 아니고 생선을 갈아서.
갈아서 그 고구마 전분.
아, 그거.
창문 밖에 그래서 못 나가 오늘. 밖에 보자. 어떻게?
엄마, 엄마.
오, 태풍이야. 오, 뭐 문 열어? 창문 못 열어. 이렇게 봐. 어?
어, 핸드폰 죽어요.
손, 오, 무섭다. 대단하다. 허리 한번 대고. 그 관객 바라보고. 또 관객 한번 바라보고.
뭐야?
또 한번 손 한번 돌리고.
뭐야?
돌아서. 쌩쌩 말고. 둘, 하나, 둘, 자, 손 한 바퀴 돌아. 응, 관객 쳐다보고. 야, 짠 어떤?
유라야.
밖에는 너무 덥다.
2층으로 갑니다, 지금.
2층. 네, 그렇습니다. 2층으로 갑니다. 2층에 누가 살아? 외숙모?
뛰어보.
你好。
你好，进来。
你好，高兴。
他学话。
아빠
这一下。
동생.
明天后天我有事，好久不见，好几年了。
好久不见。
너는 엄마는 최고야.
哦，不是，不是。
学的真好，学的真好。
너무 잘한다고.
아, 무슨.
这个
한국식이다.
응,
그리고 저기네, 성당 다니시나 보다.
응, 다 성당이야, 우리.
여기도 다 성당.
어.
꼬슬라 옛날 거라고?
응, 응.
过时了。
너무 반갑네요.
开心的，那你过来，你就在我看见了，看你奶奶呢？
한치회인 줄 알았는데 먹어보니까 한치회가 아니라 해파리라, 말리지 않은 해파리. 그리고 이거는 브로콜리를 양념을 했는데 살짝 특이한 양념인데 맛있어요. 유라 이렇게 밥 잘 먹는 거 처음 봤어. 어? 기내식 먹을 때 깜짝 놀랐거든? 근데 여기 와가지고 이렇게 잘 먹어. 유라 밥 잘 먹으면 아빠가 빨리 온다 그랬어? 그래서 잘 먹는 거야, 설아? 유라? <laughs> 설아도 잘 먹고. 태풍이 와서 하루 종일 집에 있었는데 이제 조금 잦아들었어요. 비도 멈추고 바람도 잦고. 그런데 시간이 지금 5시 넘어서 6시가 잘 지어놓은 집들이 참 많네요. 지금 어두워지는 시간이 <laughs> 대추가 이렇게 조금 환한 시간이었으면 좋았을 것. 어머, 나무가 부러질 것 같아. 지은 집들이 참 많네요. 샹웨이 차오스.
엄마 성 유신祠堂.
돌아간 사람들 여기다가 위에 모셔놓는 거야? 이거 상형가 보다.
성을 엄마는 심씨잖아요. 여기
비가 많이 왔는데도 그렇게 물이 엄청 많이 불지 않았다.
뭐야? 저기는?
那你我会练哦。猫，
아, 옥상으로.
啥的呢？
여기가 되게 넓으네, 옥상이.
你小心点，会咬人了啊！
옆으로 갔어. 언니 조금 뒤로. 예.
오! 그래도 집게가 속으로 그걸 묶어놔서 다행이다. 이야, 용감한데?
언니 용감해. 무서워.
우리는 지금 지구에 살잖아. 그지? 그런데
어, 지안이가 제일 좋은 거 나왔다. 시연이는 100 나왔어.
근데 너 지금 뭐 먹는 거니?
나 철에. 나도 하고 싶어.
주스야?
아기 상어 뚜두두두. 언니 나뭇잎 똑같이 하는 거 없어. 바꾸기 없어. 나뭇잎. 나무. 나무? 키위. 키위. 엄마 이거.
키위가 나왔어, 지안아?
응.
어. 얘들아, 자야지, 이제. 할머니 잔다. 아니, 유라 할머니랑 자기로 했잖아. 유라 할머니랑 자야지. 할머니 잔다. <laughs> 야.